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담대히 증거할 것을 권면하며 아름다운 믿음의 본을 굳게 지킬 것을 당부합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한 구절 묵상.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움은 추상적인 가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실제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사랑, 온유, 거룩, 정직, 인내와 같은 삶의 열매들이 그 삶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삶은 우리 힘만으로는 결코 지킬 수 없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 이 길을 걸을 힘을 주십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의 아름다운 삶을 굳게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발걸음으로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 내가 가꾸고 지켜나가야 할 삶의 아름다운 것들은 무엇인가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고 적어봅시다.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는 삶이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삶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길 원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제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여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아름다운 삶을 온전히 누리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